친애하는 아에게 안녕. 저는 박물관을 빠져나와 지금 막 지하철을 탔어요. 당신은 작은 출판사에 다니며 매일같이 야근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군요. 그래도 준비하던 책이 곧 출간을 앞두고 있다니 힘들게 준비한 만큼 잘 마무리되기를 진심으로 바랄게요. 올해 준비하던 무언가가 맺어지는 걸 지켜본다는 건 정말 근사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왠지 모르게 저도 그 기분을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출간한다면 꼭 소식 들려주세요. 기다리겠습니다. 좀 전에 박물관에 무겁고 침체된 공기도 좋았지만 한 바퀴 둘러보고 나니 지금은 탁 트인 어딘가로 가고 싶어졌습니다.
출입문이 닫힙니다.
바다로 가고 싶어요. 제가 사는 부산은 언제든지 원하면 바다를 보러 갈 수가 있어요. 제가 이 동네를 사랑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
21세기 글로벌 국가경쟁력
바다는 저에게 어렵지 않게 어딘가 멀리 갔다는 느낌을 주는 곳이거든요.
국가정보원에서는 테러와 위조 여권 위조, 국제범죄와 관련한 6번 없는 1, 1, 1번을 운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편지할게요. 안녕. 이젠 뭘 찾고 있는지 잊어버린지도 모르겠어. 근사해 보이는 건 많은데 단 하나도 어울리지가 않네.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고 굳은 날씨 속에 가렸던 구름 뒤에 남은 우리는 밀린 사랑을 간다네. 서툰 사람이라 미안해. 서툰 몸짓으로 안녕. 뭘 하고 있냐 너의 물음을 아직 잘 설명할 순 없지만 이제 뭘 찾고 있는지 조금은 알게 된 것만 같아. 어디지 아팠던 지난 날들은 하철의 감기처럼 지나간 걸까. 더운 열기만 남긴 채로 서툰 사람이라 미안해. 서툰 몸짓으로 안녕. 서툰 사람이라 미안해. 서툰 몸짓으로 안녕 안녕. 서툰 사람이라 미안해. 서툰 몸짓으로 안녕. 서툰 사람이라 미안해. 서툰 몸짓으로 안녕 안녕. 너무너무나 너무너무나 너무너무나.
Yeah, yeah. Oh, oh, 너무너무나 yeah, yeah. 감사합니다.